자, 이제 삽입된 이미지에 수정하는 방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하실 때는 우리가 포토샵 프로그램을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현재 지정되어서 들어가 있는 파일도 포토샵 원본 파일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정하는 것을 원본 파일에서 수정을 하시게 되면 인디자인에서 바로바로 적용을 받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미지를 선택을 합니다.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서 선택하셔도 되고, 이렇게 주황색 선이 나올 때 선택하시면 돼요. 주황색 선이 나오도록. 파란색 선은 외부 프레임을 뜻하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클릭하시게 되면 주황색 선이 나오는데, 주황색 선은 안에 내부에 있는 이미지를 선택을 한 거예요. 이미지를 이렇게 옮겨 보시면 프레임 선 따로 있고 이미지 따로 움직이죠. 그죠? 손가락 모양 바뀌어서 이렇게 움직일 때 보시면 이미지 따로 프레임 따로예요. 얘들 이미지 프레임 따로따로라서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편집에 사용할 프로그램이라고 있죠. 같나요? 보시면 포토샵 설정돼 있어요. 선택해 보십시오. 포토샵 선택하시면 포토샵이 열릴 겁니다. 제가 먼저 해보면 포토샵에서 조정 레이어 통해서 색조 채도 선택하고 색조 부분을 수정을 했어요. 색조 부분을 수정을 했고, 수정한 부분에서 저장을 해서 저장을 했습니다. 저장을 하고, 자, 다시 인디자인에 와 보시면 수정했던 이미지로 바뀌어져 있을 겁니다. 이렇게 위에 아까 이야기했듯이 링크가 잡혀져 있어서 원본 이미지가 수정이 되면 다른 이미지들도 이렇게 다 수정이 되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원본 이미지를 수정을 하셨다면 인디자인 내에 연결되어 있는 이미지도 같이 수정된다는 거. 그래서 원본을 바로 넣어 주시면 돼요. 항상 다른 이미지를 넣으시게 되면 JPG나 PNG 파일을 넣으시게 되면 다시 이미지 바꾸실 때는 그 파일을 다른 파일로 덮어 써야 되는데, 포토샵에서는 포토샵 원본을 가져오셨다면 자, 이렇게 수정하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 다른 그림을 넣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미지를 내가 바꿔야 되겠다 하실 때는 포토샵 원본에서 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포토샵에서 다른 이미지를 하나 이렇게 올렸습니다. 복사가 안 됐나? 자, 이미지를 하나 올렸어요. 다른 이미지를 하나 넣었습니다. 자, 넣으시고 위에 덮어 썼죠? 덮어 쓰고 저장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저장을 하시게 되면 벚꽃에서 장미꽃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인디자인 가볼까요? 인디자인 가시면 여기에 삼각형 마크가 떴어요. 이미지가 바뀌지 않고 삼각형 마크가 떴는데 경고 표시거든요. 링크에 업데이트가 있다는 뜻입니다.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어서 이미지가 바뀐 이미지로 표시가 되죠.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